안녕하십니까. 뉴스연구소의 알자나입니다. 알짜배기 정보 많이 많이 알마니. 오늘은 우리 알마니 여러분의 지갑과 직결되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2026년 1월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문이 왜 우리 수출 기업의 운명을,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를, 심지어 북한 핵무기 문제까지 좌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정치 공방을 떠나서, 정치의 색깔을 떠나서 좌파냐 우파냐 빨가냐 파라냐 이걸 다 떠나서요. 오늘은 순수하게 경제와 외교, 안보적인 측면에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왜 우리가 미국과의 동맹을 더 단단히 해야 하는지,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왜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되는지, 그 현실적인 이유들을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가 어떠한 판단을 내려야 할지 반드시 알게 되실 겁니다. 알잖아. 자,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정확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2026년 1월 2일 전후 대한민국 대통령실이 공식 브리핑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초청을 받아 1월 4일부터 7일까지, 그러니까 3박 4일의 일정으로 베이징과 상하이를 방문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른바 국빈 방문이라고 부르는 최고 수준의 외교 일정이었죠. 그리고 1월 5일 중국 외교부가 공식 확인했습니다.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회담에서 무슨 이야기가 오갔을까요? 1월 7일 로이터 통신이 보도한 내용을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에게 북한 핵 문제와 남북 긴장 상황에 대해 중국이 중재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또한 경제적 협력을 약속을 하게 되었죠. 그 자리에서 인내가 필요하다는 취지의 발언도 오갔다고 AP통신을 비롯한 국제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동아일보가 1월 2일 보도한 내용인데요. 이번 방중에는 우리나라 4대 그룹 총수를 비롯한 대규모 경제 사절단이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게임 산업, 엔터테인먼트, 문화 콘텐츠 업계가 큰 관심을 보였는데 그 이유는 중국이 몇 년 전부터 사실상 우리 문화 콘텐츠에 대해 규제를 강화했던 이른바 한한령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확인된 사실입니다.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고 정상회담을 했고 북핵 문제에 대한 중재를 요청했고 경제계 인사들이 대거 동행했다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이 사실들을 바탕으로 해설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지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경제적인 측면에서 중국 의존이 가져올 수 있는 리스크죠. 둘째, 외교와 안보 측면에서 미국과의 동맹이 왜 더 중요한가 하는 점입니다. 먼저 경제 이야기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중국은 분명히 거대한 시장입니다. 인구가 몇 명이죠? 인구만 해도 벌써 14억 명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땅이고 우리나라 수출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엄청난 기회의 땅입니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특히 반도체, 디스플레이, K-뷰티라고도 하죠. 화장품, 문화 콘텐츠 같은 분야에서 중국 시장의 비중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4대 그룹 총수들이 따라간 거죠. 경제사절단이라는 이름으로요. 이들이 기대하는 건 분명합니다. 중국 정부가 그동안 문을 꽝 닫았던 문화 콘텐츠 시장, 특히 게임이나 드라마, Kpop 같은 분야의 문을 다시 활짝 열어주기를 바라는 거죠. 한한령이라는 게 뭐냐면요. 발음도 어려워요. 한한령. 한국 콘텐츠에 대한 중국의 비공식 규제를 말합니다. 2016년 사드 배치 문제로 한중 관계가 악화되면서 시작이 됐는데요. 한국 드라마 방영 금지, 한국 가수 공연 불허, 게임 허가 지연 같은 방식으로 우리 문화산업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압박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중국이라는 시장이 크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시장에 너무 의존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는데 그중 한 명이 전체 매출의 60%를 차지합니다. 편하죠. 그 손님 하나만 잘 모시면 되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손님이 갑자기 나 기분 나쁘니까 이제 안 살래요. 나 기분 나빴어. 나 이제 이 가게 안 올 거야. 그렇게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가게는 하루아침에 쫄딱 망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특정 국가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 가져오는 리스크, 바로 그 리스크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은요, 이런 방식을 여러 나라에 적용해 왔었습니다. 2010년 일본과 센카쿠 열도 문제로 마찰이 생겼을 때 이 땅이 네 땅이냐 내 땅이냐, 일본 땅이냐 중국 땅이냐, 그런 마찰이 생겼을 때 중국은요, 일본의 희토류 수출을 갑자기 중단해버렸습니다. 희토류라는 건 스마트폰이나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 때 굉장히 반드시 있어야 할 광물입니다. 당시 중국이 전 세계 생산량의 97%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기업은요, 공장을 당장이라도 멈춰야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됐어요. 공장들이요, 다 문을 닫기 시작을 합니다.
2020년도에는 호주가 코로나 조사 문제로 중국을 조금 비판했대요. 중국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얘기를 했더니 중국이요, 바로 보복이 들어갑니다. 호주산 석탄과 와인, 보리 수입을 사실상 금지해버립니다. 호주 농민들과 광산 기업들이요, 큰 타격을 받게 되었죠. 2016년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겪었습니다. 사드 배치를 결정했더니 롯데마트 매장들이 문을 닫고 영업정지를 당하게 됐고요. 이제는 한국으로 단체 관광을 갈 수 없도록 중국에서 규제를 심하게 하면서 그렇게 경제 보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중국은 전통적으로 경제 관계를 정치적인 지렛대로 활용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교활한 나라예요. 당근을 줄 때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기대한다는 것이죠. 중국이 미쳤습니까? 중국이 아쉬울 게 없잖아요. 중국이 땅덩어리도 작은 우리 한국한테 뭐가 아쉬워서 우리 한국의 어떤 정치적인 경제적인 도움을 준단 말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중국은요, 손해보는 장사는 절대 하지 않는 나라가 바로 중국 그 민족입니다. 그래서 미국과의 기술 협력을 약화시킨다든지 반도체 같은 핵심 기술 이전을 요구한다든지 우리가 점점 더 미국과 멀어지게 만들 것이고요. 미국과의 관계를 이간질시킬 것이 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단기 이익에 눈이 멀어 중국 시장에 올인하잖아요. 나중에 더 큰 대가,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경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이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공급망 재편입니다. 공급망이라는 말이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제품을 만드는데 필요한 부품과 원자재를 어디서 조달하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동안은 싸고 빠르게 만들 수 있어서 중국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또 미중 갈등을 보면서 깨달은 겁니다. 중국 하나에 의존하면 너무 위험하다는 걸요. 그래서 지금 미국은 반도체, 배터리, 의약품 같은 핵심 산업을 중국에서 분리 조치하고 있습니다. 칩스법이라고, 이 칩스법이라는 이름으로 반도체 공장을 미국 본토로 다시 가져오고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는 이름으로 전기차 배터리 생산을 미국과 동맹국으로 옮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이 공급망 재편에 우리가 어느 쪽에 설 거냐는 겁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어요. 우리 편에 서면 기술도 공유하고 시장도 보장하겠다. 미국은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친미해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얼마 전이죠. 뭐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라든지 뭐 국방 기술이라든지 뭐 AI 인공지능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많은 기술들을 이전시켜 줄 것이고 공유해 줄 것이다. 하지만 중국 편에 서거나 애매하게 줄타기를 하면 그런 혜택은 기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반도체 분야만 봐도 미국은 한국, 일본, 대만과 긴밀한 협력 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미국의 수조 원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미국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확인하는 행위입니다. 미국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확인하는 행위입니다. 만약 우리가 중국 쪽으로 너무 기울잖아요. 그러면 미국은 이 파트너십을 재고할 겁니다. 얼마 전 조지아 공장 여러분 사태를 아시죠? 미국 그 무비자, 그래서 여러 많은 그 현대자동차 산하의 계열사 기업들의 직원들이 잡혀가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술 동맹에서 배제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경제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외교와 안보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방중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에게 북한 핵 문제 중재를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얼핏 들으면 합리적으로 보이죠. 중국은 북한의 유일한 동맹국이고 북한 무역의 90% 이상이 중국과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중국이 북한을 설득할 수 있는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죠. 엄청나게 여기에는 큰 함정이 있습니다. 중국이 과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편에 서서 북한을 압박할까요? 중국이 뭐가 아쉽다고? 역사를 돌아보면 답이 나옵니다. 중국은 북한 정권이요, 무너지는 걸 절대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중국에게 완충지대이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 북한 정권이 붕괴되고요, 남과 북이 통일이 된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미군이 주둔하는 통일 한국이 중국 국경과 바로 맞닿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중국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껄끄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국은요, 얼마나 교묘한지 아십니까? 중국은 북한에 대해서 이중적으로 태도를 취합니다. 겉으로는 비핵화를 지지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북한 정권이 유지되도록 최소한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유엔 안보리 제재를 교묘하게 우회하면서 그 눈을 피하면서 엄청나게 북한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 거예요.
2017년 북한이 수소폭탄 실험을 했을 때도 2022년, 2023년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연달아 쐈을 때도 중국은 강력한 제재 결의안을 번번이 거부했습니다. 러시아와 함께 거부권을 행사하게 되는데 자기네들이 좀 불리할 것 같으면 한 발 빼버리는 거예요. 이런 중국에게 북한을 설득해 달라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과연 얼마나 그게 효과가 있을지 저는 의문이 듭니다. 중국은 우리의 간절함을 오히려 협상 카드로 활용하려고 할 겁니다. 북한 문제로 우리가 급해지면 급해질수록, 요즘 북한과의 대화가 단절됐다고 해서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급해지면 급해질수록요, 중국은 반드시 기회는 이때다 생각하고 우리에게 무리한 걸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드 철수라든지 미국과의 군사 훈련 축소라든지 굉장히 중국에게 유리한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은 그런 나라입니다. 반면 미국은 어떤가요? 미국은 한미동맹이라는 명확한 틀 안에서 우리를 보호합니다. 주한미군 28,000명이요. 실제로 우리 땅에 주둔하고 있고요. 미국의 핵우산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면 미국이 보복한다는 확실한 약속이 있죠. 이건 말뿐인 약속이 아닙니다. 법적 구속력이 있는 조약이고 70년 넘게 지켜진 동맹 조약입니다. 2023년 워싱턴 선언에서 미국은 핵협의 그룹을 만들어 우리에게 더 강화된 확장 억제를 제공했다고 약속했습니다. 확장 억제라는 말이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하면 미국의 핵무기로 우리나라를 지켜주겠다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요? 북한으로부터. 우리를 위협하는 적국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주겠다라고 미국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중국이 이걸 해줄 수 있습니까? 중국이 우리에게 이러한 것을 약속을 해줬습니까? 절대 안 합니다. 중국은 우리의 동맹이 아닙니다. 단지 거래 상대일 뿐. 거래 상대라고만 쳐줘도 다행이에요. 우리를 속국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한복이 원래는 중국 것이다. 그리고 김치가 어디 거라고 주장하고 있죠? 이제는 김치가 중국 거다라고 그렇게 우리나라를 만만하게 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어떤 분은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럼 중국하고 아예 관계를 다 끊어버려야 되느냐? 그럼 우리 수출은 어떻게 하고 우리는 경제협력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극단적인 단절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친미하고 반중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뭐 중국과 결사반대, 중국을 물리치자, 중국과 싸우자 이런 뜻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명확합니다. 중국과는 거래를 하되 의존은 줄이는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decoupling이 아니라 de-risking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decoupling은 완전히 분리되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돌아서는 것이죠. 그런데 이 de-risking은 위험을 줄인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건 de-risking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뭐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은요. 첫째, 수출 시장을 다변화시키는 거예요. 둘째는 핵심 부품과 소재는 너무 중국에 의존하지 않고요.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같은 분야는 국산화하거나 그것도 여의치가 않으면 우리나라의 동맹국, 그리고 미국의 동맹국들을 활용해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그러한 나라들을 통해서 조달을 시키는 겁니다. 셋째는요, 기술 유출을 철저히 막자라는 것입니다. 중국 기업과 합작할 때 우리 핵심 기술이 넘어가지 않도록 법적 장치를 반드시 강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우리나라를 지금 신뢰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명 정부를 트럼프 대통령이 완벽하게 신뢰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단편적인 예가 무엇이냐면 얼마 전 핵추진 잠수함을 기술 이전을 한다고 했는데 호주는 어디에서 만드느냐? 호주는요, 자국, 본인 나라에서 만듭니다. 일본도 그 태평양의 그 안보를 위해서 돕겠다고 하니까 기술 이전을 하겠다 하고 일본에서 그 핵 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이재명 정부에게 조건을 걸었어요. 그래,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 기술 이전을 할 텐데 너네 우리 미국에 와서 그 잠수함 만들어 라고 그렇게 조건부를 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뜻이죠? 이재명 정부를 완전히 믿지 못한다라는 그 미국의 입장을 단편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여기서 노선을 확실하게 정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세 가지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앞으로 중국 관련 뉴스를 보실 때 이런 질문을 던지십시오. 이 협력이 단기적인 이익만 주는 것인가, 아니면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이익을 주는 것인가, 저 중국이 뒤통수를 치진 않을까라는 그러한 측면으로 한번 바라봐야 됩니다. 특히 대규모 투자 유치나 기술 협력 뉴스가 나올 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셔야 됩니다. 둘째는 여러분이 일하시는 산업, 일자리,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이 중국과 얼마나 연결이 되어 있는지 관찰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 중국 의존도가 높다면 이미 리스크 관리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것이죠. 기업이든 지방 정부든 말이죠. 셋째는 한미 동맹 관련 뉴스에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한미 정상회담, 연합 군사훈련, 기술 협력 같은 뉴스는 지루해 보일 수 있지만 실은 우리 안보와 경제의 근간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관세협정 어떻게 됐죠? 지금 인도, 필리핀, 베트남, 일본, 우리 주변 국가들은요, 이미 미국과 관세협정이 끝났습니다. 합의문이요, 서명한 그 결정문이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으로 이미 공증되어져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이재명 정부 어떻게 됐죠? 지금 관세 아직 해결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가 반드시 그러한 부분들도요, 아니 우리가 자꾸 미국에 수출을 많이 하면 할수록 손해보는 구조가요, 관세예요, 관세. 이 관세가 우리나라 경제에 엄청난 그 수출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현실주의자가 되어야 돼요. 중국은 큰 시장이지만 믿을 수 있는 동맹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은 때로 부담스러운 동맹이지만 실제로 우리를 지켜주는 유일한 안전장치라는 것입니다. 친미와 반중이라는 말이 이념처럼 들릴 수 있지만요, 사실은 냉정한 손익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가 득이 되고 뭐가 실이 되는지 반드시 우리는요, 지혜로운 판단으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온 것이죠. 미국과의 동맹은 우리에게 안보도 주고 기술도 주고 시장 신뢰도 줍니다. 중국과의 과도한 밀착은 당장은 달콤해 보일 수 있지만 언제 이 나라가 까닥 돌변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언제든 보복과 압박의 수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중국과 거래를 하되 의존하지 않고 미국과의 동맹을 더 단단히 하는 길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게 우리 경제와 안보를 지키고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우리가 어디에 좀 더 심혈을 기울이고 어디를 좀 더 경계하고, 여러분, 소탐대실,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놓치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이제 해답을 찾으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이 알자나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르지오 알마니? No, no. 엠포리오 알마니? No, no, no. 알자나 알마니 최고입니다. 알자나.